라이크 영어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라이크 영어는 왜 이렇게 쓰기를 강조하느냐? 답변 드리겠습니다. 라이크 영어가 쓰기를 강조하는 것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쓰기를 하면 눈, 귀, 입으로 영어를 접하는 것보다 한 가지 더 자극이 늘기 때문에 기억이 오래갑니다. 두 번째, 쓰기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학습 시간이 길어집니다. 세 번째, 쓰기를 하게 되면 학습이 훨씬 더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. 자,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로요. 쓰기를 하게 되면 당연히 아이가 필기도구를 손에 쥐고 말을 되뇌이면서 글씨를 쓰기 때문에 천천히 자기가 배우는 내용들을 들여다볼 수 있고 또 손에 연필이 닿는 그런 자극, 또 손이 움직이는 모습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억이 자연스럽게 더 오래 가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어떤 학습도 쓰기만큼 리듬감 있고 천천히 익히게 해주는 학습은 잘 없지요. 두 번째로 학습 시간이 길어진다는 것은요. 물론 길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어린 나이에 학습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야 되는데 이러한 활동을 쓰기 활동을 통해서 5분, 10분, 7분, 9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높여가는 것은 아이에게 집중 시간 확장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세 번째로 학습의 내용입니다. 자, 쓰기를 하게 되어서 아이가 마침내 어떤 단어를 쓸 수 있게 되었다. 또는 단어까지는 아니지만 철자를 쓸 수 있게 되었다. 그러면 알파벳 또는 파닉스 철자 쓰기만 하더라도 워크시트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배운 내용을 다양한 방식으로 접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응용된 문제를 풀어보고 색칠해보고 줄긋기를 하고 또 단어를 베껴 써보고 하는 것을 통해서 더 큰, 더 넓은 폭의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쓰기를 한다는 것이 물론 4, 5, 6, 7세 이런 영유아들에게는 힘든 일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쓰기를 통해서 얻는 것들이 워낙 많고요. 그리고 영유를 보내보신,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키워보신 부모님들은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유치원 때 영어가 정말 빛의 속도로 늘더라. 그런데 초등학교 1학년, 2학년이 되니까 그래서 관리를 조금 소홀히 해줬더니 빛의 속도로 <laughs> 까먹더라. 그런데 이러한 빛의 속도로 까먹는 부류에 잘 들어가지 않는 아이들은 어떻게 공부를 했는 아이들이냐, 통계학적으로 보더라도요. 쓰기에 조금 비중을 조금이라도 더 준 아이들이 기억을 조금 더 오래 가지고 있게 됩니다.
천천히 그렇지만 오래오래 공부를 했던 그런 아이들이 당연히 초등학교에서 영어의 비중이 영유를 다니면 예를 들어서 4, 5시간씩 영어에 노출되었던 그런 상황이었을 텐데 거기에서 이제 하루에 뭐 2시간, 일주일에 2번, 3번 요 정도로 줄어든다 하더라도 그래도 기억을 더 오래 갖게 되는 것이지요. 그리고 중요한 이야기, 4, 5살 때 영어를 시작을 했잖아요. 그래서 7살이 되었어요. 7살 때까지 쓰기를 계속 해왔다면 7살이 되면 제법 수준 높은 문법까지도 다룹니다. 근데 쓰기를 늦게 시작하면 늦게 할수록 그러한 부분들은 잘 배울 수 없게 됩니다. 그래서 더 넓은 폭, 더 다양한 자극, 그리고 오랜 기억력을 위해서 쓰기를 강조드리는 것입니다.